안녕! 마스크를 쓴 친구들 바로 시작할게. 유튜브에서는 기본 기능과 전화 인증이 필요한 기능이 있는데 동영상 업로드, 재생 목록 만들기, 재생 목록에 공동작업자 추가, 기존 재생 목록에 새 동영상 추가는 기본 기능으로 하고 길이가 15분을 넘는 동영상이나 맞춤 미리 보기 이미지, 실시간 스트리밍, 소유권 주장 항소를 위해 전화 인증을 요구해. 이 네 가지의 경우에는 각각 필요한 게 아니라 한 번만 인증을 하면 되는데 이때 인증은 채널 기준이 아니라 계정을 기준으로 해. 그리고 1년에 두 번밖에 안 되니까 두 번을 꼭 기억해야 해. 그러니 인증이 되었다고 해도 진행이 되지 않는 건 유튜브 계정 인증이 두 번을 넘겼다는 거야. 그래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는 거지. 그러니 썸네일은 당연히 바꿀 수가 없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당연히 궁금하겠지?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 1년에 두 번밖에는 안 되니 인증된 계정을 찾아야겠지?
선생님, 저는 이 채널을 사용하고 싶지 않은데요.
이럴 수 있지? 이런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인증된 계정을 알고 있다면 패스.
모른다면
인증이 되었는지 확인해보자. 유튜브 스튜디오를 들어가 설정에 들어가서 채널 선택, 기능 사용 자격 요건에 들어가면 여기가 사용 설정 데모로 되어 있으면 인증이 된 것이지. 인증된 계정을 찾았으니 새로운 채널을 추가하여 사용해 보자고. 선생님은 모바일이 편해서 모든 걸 핸드폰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하필 오늘 화면이 넘어가지가 않네. 다음으로 미루면 친구들이 많이 기다리니까 PC로 다시 시작해볼게. 인증된 계정에서 새로운 채널을 만들어서 다시 시작해보자고. 계정 인증은 1년에 2개까지만 가능하지만 새로운 채널 개설은 얼마든지 가능해. 유튜브에서 프로필 선택, 설정을 클릭. 그럼 화면이 이렇게 바뀌어. 그럼 채널 추가 또는 관리를 누르면 채널 만들기가 나와. 여기서 클릭. 이곳에 내가 만든 채널 이름 클릭. 그리고 여기 체크하면 만들기가 나오지? 그러면 계정 인증을 하면 돼. 앞에 화면으로 되돌려서 궁금한 사람들은 이곳을 클릭해봐. 이건 쉽게 말해서 내 주력 계정에서 부계정을 만든다는 의미로 생각하면 돼. 보이지? 지메일 한 개에 6개 채널이 있는 거. 계정 인증이 추가가 되었네. 앞에서 이야기한 전화 인증이 필요한 세 가지 이유에서 소유권 주장 항소가 늘어난 이유를 연결시켜 생각해봐. 인증 코드를 입력하니 화면이 바뀌네. 짜잔! 나의 새로운 채널이 추가되었어. 앞으로 이 채널로 시작하면 돼. 잠깐 보여줄게. 선생님이 이 채널 말고도 4개나 더 만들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친구들은 필요한 것만 부탁해. 다시 프로필로 돌아와서 유튜브 스튜디오로 가서 동영상 업로드를 해보자고. 그래야 썸네일이 바뀌는지 알 수 있겠지? 영상을 클릭하고 미리 보기 이미지 업로드를 눌러볼게. 어? 앞에서 만든 세 개는 이런 화면이 안 나왔는데 네 번째는 이렇게 나왔어. 전화번호 인증하고 궁금한 친구들은 자세히 알아보기 클릭해. 개인정보 보호와 여러 개를 만들어서 그런다는 메시지가 있어. 참고하고 영상 클릭하고 썸네일 이미지도 찾아서 클릭하고. 와, 화면이 바뀌지? 다음을 누르고 꼭 체크하고 다음, 다음. 선생님은 실험용이니 비공개하고 저장, 그리고 닫기. 그럼 기다려볼까? 숫자가 바뀌고 있지? 마음이 급해서인지 오래 걸리네. 자, 이렇게 잘 되었지? 그런데 친구들이 또 궁금한 게 있겠지? 다음 영상으로 준비해볼게. 기다려줘서 고마워. 다음에 봐. 안녕.